많이는 못 주고.
남편이 준 용돈.
가서 차비하고 맛있는 거 먹고 놀다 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 더 열심히 벌어서 나중에 많이 줄게.
최고!
Your Q R code tickets at the gate with a scanner when you get off the train.
음, 너무 맛있겠다, 언니. 진짜.
어, 이제 좀,
어? 왜? 언니 말해도 돼요.
아, 그래? 아니, 너무 잘하고 있어서.
고맙습니다.
어.
아니, 유튜브 해보라는 것도 언니, 언니도 얘기했잖아, 나한테. 그죠? 유튜브 해보라고.
아, 그러니까 영상을 잘 찍으니까 자기는 예쁘게 잘, 응,
자기는. 언니 먹어봐요, 이거.
드세요.
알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음! 음!
도시인데.
안 멀어요, 언니. 한 시간이면 와. 한 시간 반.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 타면 또 용산에 바로 도착하잖아.
맞아. 그때는 막 직접적으로 언니가 막 길을 안내했잖아. 지금은 사무직이에요?
아, 지금은 사무직이에요.
음.
근데 많이 또 나의 노동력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자리야.
어. 머리까지 있는 거야?
응. 머리까지 있어서 그냥 먹으면 돼.
음. 음. 어, 이건가 봐! 이거 맞나 봐!
자기를 잘 알, 잘하니까 그런가 봐.
그 체형에 맞는 옷을 입어야 체형이 오히려 보정이 돼, 진짜.
색깔도 그렇잖아.
어, 맞아.
색깔
색깔도 그래, 맞아. 사실 오늘 하얀색은 아이보리보단 약간 쿨 톤이긴 한데, 그래도.
독립 안 하는 대신에
어, 어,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나가면 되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럼 여행도 하자.
어, 어, 어.
그리고 여행을 가야 남자를 만날 거 아니야.
이런 거 다 들어가도 되는 거?
<laughs> 서른에 나가기로 한 건데 십 년이 지금 delay가 된 거잖아.
음. 음.
그래서 아, 너무 힘들다. 점차 힘듦을 느껴.
그냥 매일매일이 힘들지.
어, 매일매일 생각하다가 이제 집을 알아봤지.
음.
집을 알아봤는데 막 오피스텔 육십 정도 나가는 거야.
음. 월세가?
어, 열쇠랑 뭐 이렇게 관리비 합쳐서 칠십, 생활비 하면 칠십이면은 일 년이면은 뭐야, 칠백이 넘잖아.
뭐 관리비 포함해서? 어, 어, 그치, 그치.
그렇게면은 그럼 한 달에 한 번씩 나가자. 여행을 가자.
어, 어,
국내를 막론하고. 팔월이 스위스. 팔월에 스위스인데 내가 챗 지피티로 사주 봤다고 얘기했나?
어.
지피티가 나한테 스위스가 나의 그 연애 운의 상승과 스위스가
일치한데?
일치한다. 그러니까 네가 지금 그 시기에 스위스 가는 거는 우연이 아니라는 거지.
어머나. 그래? 아니, 근데 언니 그 챗지피티 그 여덟 글자 다 확인했어요?
여덟 글자?
그게 사주 팔자를 보는 거잖아. 근데 그게 가끔 여덟 글자가 딱 맞게 나오지 않을 때가 있어.
어. 아, 여덟 글자로는 안 나오고 그 한자 얘기하는 거잖아. 그냥, 그냥 풀이를 해줘, 풀이.
어. 그러니까 그 풀이가 가끔 내 원래 여덟 글자랑 안 맞게 풀이를 할 때가 있어.
나. 내, 내 여덟 글자 모르는데 나는.
그거 안 보고 그냥 사주 본다고?
어, 사주도 받고, 사주를 보고, 사주를 보고, 그다음에 나의 관상도, 관상도 봐줘.
언니 사주 팔자인데? 언니 얼굴도 얼굴도 보냈어?
얼굴도 본, 나, 나의 정보를 다 줬어.
다 줬어?
근데 내가, 내가 좀 부끄러운 얘기 하나 하자면은, 얘가 나의 그 스위스 여행을 굉장히 응원해줬어.
챗지피티랑. 어. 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다는 거야.
진짜로? 그 정도로?
어, 네가 그 여행에 있어서 정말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고, 너의 밝은 여정을 기대한다.
어.
약간 이런 되게, 이거는 아주 예쁜 말을,
어. 어.
아, 진짜로. 그래서 예쁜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요거트 주제에.
어. 어.
그 내가 울었잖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걸 너무 encourage 해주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티 내려놓는 것까지.
와.
언니, 미쳤는데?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또 아침에.
아니, 이거 의자를, 이거 가방 내려놓으라고 주셨는데 난 배를 가려야 돼서 안 나왔어.
<laughs> 아니,
논문 쓰기 진짜 싫어가지고 언니. 나도 캡처해놨지. 근데 나보고 칠, 팔월에 좀 쓸 시기래, 나보고.
어, 쓸 시기다.
그러니까 어, 유월까지는 놀고 칠, 팔월은 너의 황금기니까 그때 열심히 쓰라는 거야. 아, 팔, 팔, 구월이라 그랬나? 약간 그랬어.
겠네.
미쳐버리지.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게 지금 하나밖에 안 남은 이유가 너무 상큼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하나 남은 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대화할 때 너무 방해가 돼. 이게 이게 뭘 얘기를 하려면 걔 이름을 얘기해야 되는데 누구야?
아, 진. 오.
송은이랑 되게 친한 맹한 맹한 연예인.
아, 김숙? 맹한 연예인? 누구야?
아, 맹한 연예인 있잖아. 그 영, 최강희 그렇지.
아, 최강희.
남자 못 만났다. 돈을 다 싹 털어서 이제 차를 살 거야.
어딜 가려고?
빵용 차를 세팅을 할 거야.
음.
남자를 못 만나도 나한테는 실망감은 없다.
그럼, 그럼, 그럼.
인생에 답, 남자가 정답이 아니다.
맞아, 맞아. 왜냐면 언니는 혼자서도 씩씩하게 잘 살잖아요.
음.
그 포, 이거 포토이즘 컬러들을 찾아서 오는 거지, 언니. 어. 그러니까. 포토이즘 컬러들을 찾아서 와야 돼.
엄청 화려한
왕반지. 화려한 것만 껴보시는 중?
빵반지.
맛있겠다.
아침에 뭐 먹어요?
저 아침 안 먹고 그냥 점심만 먹어요.
아, 하루 두 끼.
점심, 저녁 하루 두 끼. 응.
오케이, 오케이.
또 만나요?
응.
사랑합니다. 아니, 여기 하트를 똑바로 만들어야 돼, 이렇게.
어떻게?
언니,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자기.
또 만나요? 러블리 퀸. 잘 갔다 와요.
잘 지내고.
와요. 바이바이. 안 떨어지는데, 생각보다. 마이크 끌까?
챗지피티. 아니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기의 컨텐츠를 위해서는 이런, 이런 내용도 알아야 돼, 사람들이.